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종종 무엇을 튜닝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튜닝은 조율, 조절, 주파수 조정, 개조 이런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악기가 음이 흐트러지면 음을 잘 맞추는 것을 조율, 튜닝이라고 하고, 라디오에서 여러 가지 주파수가 있지만 내가 찾는 라디오 방송을 맞추는 것도 튜닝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기계나 장치의 또 성능을 개선하거나 또 제조될 때 했던 최적화하고 목표값이 나오도록 조정하는 것도 튜닝한다고 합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은 자신의 기호에 맞게 이 자동차의 외관이나 성능 기능을 조정하는 것도 튜닝이라고 합니다. 튜닝이 필요한 이유는 처음에 만들어지고 출고될 때는 최적화된 상태로 출고가 되지만 사용을 하면서 여러 상황 속에서 부딪히다 보면 밸런스가 깨지기도 하고 흐트러지기도 합니다. 또 상황과 환경이 바뀌면서 더 좋은 것들이 나오게 되면 성능 개선을 위해서 튜닝을 하기도 합니다. 튜닝을 제때 해주지 않으면 악기의 경우에는 불협화음이 나서 음악을 연주하는 게 아니라 소음으로 들려지게 됩니다. 장비나 기계 같은 경우도 성능이 저하되거나 고장이 나고 또 작동을 멈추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계나 장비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과 신앙에도 조율이 필요하고 튜닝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결심을 해도 초심을 잃어버리고 원래의 목적이나 계획에서 벗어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변 상황과 환경에 적응하다 보면 기준이 되는 기본에서 벗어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튜닝을 해보면 원래 상태로 쉽게 또 되돌릴 수 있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 여간해서는 기본값으로 되돌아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을 이겨내야 튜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보면 우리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 본질에 맞춰 튜닝하는 것, 이것을 개혁, 종교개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개혁교회의 중요한 모토 중에 하나는 ad fontes, 기본으로 돌아가자, 본질로 돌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처음 생겨나게 될 때 온갖 핍박과 박해를 이겨내며 심지어 지하 무덤인 카타콤 같은 곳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기도 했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순교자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복음의 본질이 잘 지켜졌습니다. 피 흘려 목숨 걸고 복음을 지켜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순교자의 정신으로 복음을 전하고 신앙을 지켜나갈 때 당시 로마의 제국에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313년 로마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국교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더 이상 가정이나 지하에 숨어서 예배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고, 성도들이 다 바깥으로 나와서 당당하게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국교로 인정을 받으면서 사람들이 교회로 계속 몰려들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유럽은 대형교회, 큰 예배당, 성당을 짓는 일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세상은 기독교 국가가 되었고 세상에서 교회의 권력을 행사하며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권력을 장악하며 서서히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교회는 부패하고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적으로 교회는 이러한 상황들을 반복해 왔습니다. 교회가 세상 권력과 결탁하고 세상에서 목소리를 크게 내기 시작하고 세력화되고 권력을 얻게 될 때 필연적으로 교회는 부패하게 되었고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면으로 볼 때 지금 한국 교회는 종교개혁 직전 중세 카톨릭만큼 아니면 오히려 더 본질에서 벗어나 개혁의 대상이 되고 있는 교회가 아닌지 조심스럽게 돌아보게 됩니다. 한국 교회는 그동안 숲을 이룬 것 같은 대형 교회가 등장을 했습니다. 몇 명 모인다라고 하는 교회의 화려한 껍데기 속에 속아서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채 속빈 강정처럼 허탈한 모습을 보여가고 교회의 허약한 영적 체질이 드러나게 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시점에서 정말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고 개혁을 이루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강제로 우리를 털어버리시듯 그렇게 힘들게 만들어 주실 것이고, 그런 일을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 스스로 뼈를 깎는 심정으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은 원래 이 카톨릭 신부였던 마틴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 비텐베르크 성당에 95개 조항의 개혁문을 붙인 것이 도화선이 되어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을 기념하는 종교개혁 507주년 기념주일이 됩니다. 철옹성과 같았던 로마 카톨릭의 부패한 종교에 대항해서 성경의 본질로 돌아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며 우리 어떠한 공로도 아닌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외친 것이 종교개혁입니다. 그러나 이 개혁된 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명제처럼 아무리 개혁된 교회라 할지라도 스스로 매일매일 개혁해 나가지 않는다면 다시 개혁의 대상으로 변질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명제입니다. 우리 개신교라고 부르는 이 개혁교회가 로마 카톨릭의 구태의 잘못된 교리로부터 개혁을 했지만 오늘 개신교회는 스스로 개혁하는 것을 중단하게 된다면 또다시 개혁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또 우리가 거창하게 한국교회를 변화시켜야 된다, 이 사회가 개혁돼야 된다 말하지만 사실 그것의 시작은 성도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이 먼저 개혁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역시 한번 예수 믿고 은혜 받고 변화되었다고 해서 그 신앙이 온전하거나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오면서 끊임없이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과 비교하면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아우성을 쳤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긴 했지만 여전히 믿기 이전에 즐기던 것, 또 믿고 나서도 포기하지 못했던 것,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죄악의 미혹으로부터 완전히 단절되어 자유롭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한 발은 주님께, 한 발은 세상에 담그고 왔다 갔다 하며 간을 보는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이 예수 믿는 신앙으로 바뀌었긴 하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개혁되지 않으면 또다시 개혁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종교개혁주일을 맞아서 우리 교회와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개혁신앙의 정신을 본받아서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원하셨던 그런 신앙의 의도와 목적을 잘 유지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의 세 가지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입니다. 이 명제들을 다 잘 알고 있지만 오늘 다시 한번 이 명제들이 나오게 된 배경을 살펴보면서 우리 신앙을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직 성경입니다. 종교개혁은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말씀 운동을 일으킨다 그러면 그 당시와는 좀 배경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우리가 말씀 운동을 하자 그러면 성경을 더 열심히 읽고 성경도 공부하고 가까이 하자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성경 자체를 아무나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반 평신도들은 성경을 가지고 있지도 못했고 있는 성경들은 전부 라틴어로 기록된 성경밖에는 없었기 때문에 교황이 허락한 라틴어를 공부한 성직자들만이 성경을 가질 수 있었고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일반 교인들은 신부들이 강론해 주는 설교 강론을 듣고 성경을 접하는 것이 유일하게 성경을 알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가톨릭은 이 점을 이용해서 성도들을 무지하게 만들고 성경을 해석할 권리는 교회에만 있으며 최종적 성경 해석의 권한은 교황에게 있다라고 선포하면서 성경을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적용해 왔습니다.
마치 독재국가에서 언론을 장악하고 자기 입맛에 맞지 않은 언론들을 탄압하며 억압하는 것처럼 로마 교황청은 성도들이 스스로 성경을 읽고 성경의 진리를 깨닫는 통로들을 막아버리고 오직 자기네들이 가르쳐주는 것만 들을 수 있도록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면서도 너무 성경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 신앙 자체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성상이나 성화, 이콘과 같은 상징들로 필요한 교리들을 각인시켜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카톨릭 교회에 보면 성화, 성상, 또 이콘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게 바로 그런 곳에서 연유된 것입니다. 루터를 비롯한 개혁가들이 서방교회인 로만 카톨릭이 타락하고 변질된 이유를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고 성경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에서 원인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개혁가들이 처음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독일어나 자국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만들었고, 때마침 유럽에는 인쇄술이 급속도로 발달을 하게 되면서 번역된 성경을 인쇄해서 보급하기 시작했고, 개혁 정신의 글들을 평신도들에게 보급해서 이 개혁 정신이 급속도로 퍼지게 된 것이죠. 루터가 종교개혁 당시에 비텐베르크 성당에 게시한 95개 조의 개혁문은 지금 교황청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들이 과연 성경적으로 옳은 것이냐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전에 십자군 전쟁에 필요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면죄부라는 것을 만들어 판매했습니다. 그것이 중단되었었는데 성 베드로 성당을 건축하는 상황에 재원이 필요하게 되자 중단되었던 면죄부를 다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들은 면죄부를 팔기 위해서 성경에도 없는 연옥설을 만들어서 가르쳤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연옥이라고 하는 중간 단계로 가게 되는데, 이때 연옥에 있는 자를 위해서 면죄부를 사게 되면 그 헌금통에 돈이 들어가는 순간 연옥에서 천국으로 올라간다라는 교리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루터는 성경적 근거로 그것이 옳은가 질문을 던지며 성경에 없는 것들에 대해서 단호히 거부해 왔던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의 기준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역시 성경이 되어야 합니다. 악기를 튜닝할 때에는 표준음에 맞추게 됩니다. 1초에 440번 진동하는 440Hz를 A음, 라, 계이름으로 라라고 하는 음을 표준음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네 번째 옥타브의 A음이 표준음이 되고, 오케스트라 같은 것들이 악기를 튜닝할 때 모두 여기에 이 표준음에 맞추어 튜닝을 합니다. 이 음이 기준, 표준음이 된다는 것이죠. 음악의 표준음 같은 것이 우리 신앙에는 성경 말씀입니다. 말씀 이외에 다른 어떤 것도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성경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가라고 질문을 할 때 말로는 성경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세상의 가치관과 지식들이 우리의 기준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교회 트렌드 2025에 보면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이 하루 평균 유튜브 시청하는 시간이 약 2시간 정도 된다고 조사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2시간 동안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 무엇을 주로 보십니까? 말씀도 듣고 찬양도 듣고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러나 다른 것들의 알고리즘에 빠져서 우리의 시간을 빼앗기고 우리의 정신세계를 지배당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 어떤 것이 성경의 정신인지를 분별하기보다 그래서 이념과 진영 논리에 매몰되어 쫓아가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기준은 무엇인가? 우리의 판단하는 근거는 정말 무엇인가? 정말 성경인가? 라는 질문에 우리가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성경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것은 종교개혁 당시처럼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을 하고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해주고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개혁가들이 다 이루어 놓은 사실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성경을 번역할 필요도 없고 성경을 구하기 위해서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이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말씀 앞에 두려워 떨며 그 말씀 앞에 내 생명을 걸고 운명을 걸고 내 미래를 걸 수 있느냐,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모든 것이 달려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중요한 마음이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우리 지근거리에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말씀을 접할 수 있고 그 말씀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종교개혁가들의 신앙을 본받아서 정말 내 삶의 기준과 가치가 세상의 다른 것들이 아니라 오직 말씀에 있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종교개혁가들의 정신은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루터는 당시에 캐톨릭 신부로 수도원에 들어가 있던 수도사였습니다. 아무리 교회의 교훈대로 도를 닦고 선행에 힘쓰고 수도를 해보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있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었고 불안한 마음을 이겨낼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성당의 계단을 맨 무릎으로 기어오르며 고행과 기도를 해보았지만 루터가 가지고 있던 신앙의 기본적인 본질을 해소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 후에 루터는 대학 교수의 자격을 얻어 로마서를 깊이 연구하고 가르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로마서를 연구하던 중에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신앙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함을 받게 되고 기쁨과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공로나 행위나 면죄부나 다른 종교 행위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것, 그 믿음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는 어떠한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믿고 의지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마음으로는 그럴 겁니다. 아, 이거 아니지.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지. 그러나 실제로 현실 속에서는 하나님을 돈만큼도 믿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인맥과 세상의 힘이 더 효과적이고 실효성이 있다고 여기며 그것을 더 의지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그것이 실제 내 마음에서 의지하는 것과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얼마 전 제 큰아들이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는 입장에서 아버지가 목사이고 게다가 서울 시내에 있는 교회의 목사라면 목사 후보생들 입장에서는 금수저랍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아버지가 그 정도 위치에 되면 담임 목사로 꽂아주지는 못해도 그래도 비교적 훈련 잘 받을 수 있고 앞으로 잘 갈 수 있는 교회에 부탁을 해서 부목사로 집어넣을 수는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저도 고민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아들을 위한 것일까? 제가 이래봬도 이렇게 얘기하면 어디든 보낼 수 있는 그 정도는 됩니다, 이제. 그래서 어디 기왕이면 좀 좋은 조건에 또 앞으로 잘 팔려갈 수 있는 그런 교회에 집어넣어 주는 것이 정말 아들을 위해서 잘하는 것일까? 아니면 이제 목사식이나 됐는데 이제 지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로 가야지, 여기까지 내가 뭐 해주는 게 잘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 같습니까? 만약에 제가 길을 열어주는 곳으로 가서 탄탄대로를 겪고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좋은 길로 가게 된다면 어쩌면 아들은 하나님보다도 아버지를 더 믿고 의지할지 모릅니다. 아빠만 믿고 있으면 알아서 길을 열어주겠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현실화된다면 이것은 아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아들의 믿음에 엄청난 장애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처음에는 믿음으로 시작하고 은혜로 시작하고 성령으로 시작하지만 육체로 맞춰지기가 쉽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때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고백하지만 살아가면서 우리의 행위나 공로를 의지하기가 쉽습니다. 로마서 14장 23절에 보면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라 하셨는데, 우리는 세월이 흐르면서 점차 믿음으로 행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과거에는 교회 어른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분의 신앙을 본받고 싶다. 신앙생활은 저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우리 신앙의 모델이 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예전과 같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대를 막론하고 그저 적당히 믿고 세상과 신앙이 섞여버린 그런 혼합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인생의 경륜과 경험, 그리고 연륜이 쌓이면서 믿음만으로 살아가려고 하기보다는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의 경험과 행위나 공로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생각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님 앞에, 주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텐데, 우리는 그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고자 하고 그것을 더 의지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믿음으로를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 이외에 다른 것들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지 못하도록 믿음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세 번째 종교개혁가들의 명제는 오직 은혜입니다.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그리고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라도 했을지라도 교만할 수 없고 실패하고 넘어져도 낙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에 대해 바울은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서 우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인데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선물로 우리는 은혜를 입은 것이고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는 거죠. 문제는 우리가 이 은혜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모두가 은혜라고 하는 이 은혜 의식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채무 의식입니다. 내가 값없이 은혜를 입었으니 빚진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빚 중에도 우리가 갚을 수 있는 빚이 있는가 하면 갚을 수 없는 빚이 있습니다. 빚을 갚아야 될 날이 되어도 갚을 수 없고 계속 누적되어 나아갈 때 계속 연체되는데 이를 불쌍히 여기시고 빚을 모두 탕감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다 은혜의식, 채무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은혜가 식으면 이 채무의식이 채권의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는 내가 빚을 다 갚았고 이제부터 하는 것들은 내가 한 만큼 대접도 받고 인정도 받고 한 만큼 권세도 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부터 특권의식이 생기고 특권의식은 은혜를 변질시켜 우리의 신앙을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의해 믿음으로 은혜로 값없이 구원받았음을 아는 사람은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은혜 받은 자답게 사는 것이냐? 요즘 시대에 되돌아볼 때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레위기의 주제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레위기 19장 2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들로 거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거룩함은 히브리어로 카데시라는 단어를 쓰는데 구별되다, 잘라서 떼어놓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세상으로부터 잘라서 떼어놓은 것처럼 세상과는 다른 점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 세상과 구별된 것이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고 교회를 교회되고 성도를 성도답게 만듭니다. 그래서 거룩함은 구별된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것은 탁월함으로 연결됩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 속에는 세상과 다른 점이 있어야 하고 세상에는 없는 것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면 세상과 동화되고 세상과 구별되지 않은 세속화의 모습으로 변질되기 쉽습니다. 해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는 다른 기관들과 협력하며 한국교회 트렌드라고 하는 연구 보고서를 냅니다. 내년도 트렌드를 전망하는 한국교회 트렌드 2025에서는 9번째 키워드로 Saltless Church라는 키워드를 제시했습니다. 맛을 잃어버린 소금 같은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맛을 잃어버린 소금과 같이 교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세속화와 깊은 연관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여기 보면 이 세속화를 개인적인 차원과 교회적인 차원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설명을 합니다. 개인적인 세속화는 각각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준점을 잃어버리고 세상이 제시하는 기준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적인 신념과 신앙의 실천이 점점 약화되고 세상의 가치들이 우리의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적으로 세속화는 뭐냐? 교회가 맛을 잃어버리니까 세상에서 대안 공동체로서의 기능을 다하지 못하게 되고 종교의 영향력이 점점 감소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교회가 세상을 향해 아무리 목소리를 내도 세상이 교회에서 하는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이 급속도로 감소되는 것, 이것이 세속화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음이 틀어진 악기는 아무리 뛰어난 세계적인 음악가가 연주해도 불협화음을 낼 수밖에 없는 것처럼 세상과 다를 바 없는 교회와 성도는 세상에서도 환영받지 못하고 교회에서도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께도 인정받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종교개혁주일을 맞아 우리 신앙이 성경과 믿음과 은혜로 기준으로 삼는 그런 본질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신앙의 조율이 필요한 것은 없는지. 개혁은 단지 과거로의 회귀가 아닙니다. 본질의 기본 정신을 더 잘 구현하기 위한 탈피가 되어야 합니다. 변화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거룩함과 교회의 신앙의 본질을 살려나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답변하며 실천하는 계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